여러분, 귀여운 거 볼 준비하세요.
자, 로제 불러볼까?
응? 로제야! 로제, 로제, 로제!
로제야! 깜짝이야.
헬로, 음이유니.
로제야! 로제야, 우유 먹자. <laughs> 기다려해, 기다려해, 기다려해. 기다려, 로제. 기다리세요. 음, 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먹으러 가자. 로제 우유 먹으러 가자. 짠짠짠. 짠. 지금 로제가 물을 너무 많이 흘려서 매트를 하나 샀는데 깐지 한 일 분 만에 로제가 벌써 물어뜯었어요. 먹어! 아이고 맛있어. 벌써 다 먹었어? 그릇까지 그렇게 하는 건 너무... 아이고! 이제 없어. 이제 없어. <laughs> 언니 우유 안 먹었어. <laughs>
저희가 로제 몰래 랩을 설치해서 물 딱 열어가지고 로제가 들어오게 해볼게요. 그럼 로제 얼굴은 다 몰카!
로제가 속을까? 리트리버가 똑똑한 강아지라서.
속을 것 같아, 속을 것 같아.
사 위, 사 위.
음이 유니 방에 랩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. 평소에 로제가 음이 유니 방에 가지고 놀고 물고 도망갈 게 많아가지고 <laughs> 엄청 들어오고 싶어 하거든요.
엄마, 근데 만약에 안 들어오면 어떡해? 간식을 이유.
백 퍼센트 들어와, 백 퍼센트.
좀 더 이거 길이에 맞게 해놓을게.
당기면 되지. 나 잘했지? 어때?
진행 중.
랩을 저희가 설치를 다 했습니다. 약간 티가 나는 것 같아.
로제 얼굴 찌부른 모습을 보고 싶다!
보고 싶다!
지금 보시면 약간 탱탱하게 이렇게 설치하긴 했거든요. 로제가 알고 밑으로 들어오는지 보려고 약간 밑에를 남겨놨어요.
여러분, 귀여운 거 볼 준비하세요.
자, 로제 불러볼까? 자, 엄마 문 열어볼게요.
아! 왜?
바로 앞에 있어.
어, 그럼 엄마가 나가서 깎아가고.
응? 나 어떻게 나가?
내가 이렇게 해볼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로제야, 저리가, 저리가. Nope. 로제 아빠 왔나? 아빠, 아빠. 작은 거 하나 던지고 불러야겠다. 로제야, 이거 봐라.
로제야! 로제,
로제야! 로제야!
뭐야, 이거 하느라
로제야! 이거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야? 이 똑똑이?
얘 입에 지우개.
로제야.
아, 잠깐. 저 나무. 어, 나무.
언니들 뭐 하는 거야?
잠깐. 언니, 언니 하지 마봐. 까까 로제. 까까. 까까 로제. 까까.
음.
까까. 로제 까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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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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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로제야, 아빠야. 봐봐. 우, 우, 우.
야, 너무 펄럭거리면 안 돼.
너무 멀리 봐.
아, 그 와중에 로제 뒤에 지나가는 거 겁나 웃기네.
로제야, 안녕.
싸늘하다.
보였어?
어.
아빠.
어, 괜찮다. 어, 완전 잘했다. 완전 잘했어. 어.
좋아, 이 느낌. 로제, 안녕.
<laughs> 깜짝이야. 아빠 어디 갔어? 로제야, 아빠 어디 갔냐고.
아빠 무랑 간식.
로제야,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어디 갔어? 아빠는? 아빠 어디 갔어? 아빠 거기 있어? 아빠 어디 있어? 로제, 아빠 어디 있어? 로제, 아빠 어디 있어? 몰라? 로제, 아빠 나갔어? 아빠 거기 있어?
아! <laughs> 아빠를 찾았어?
아, 웃겨 죽겠다. 로제 기분 좋은가 보다. 아빠 찾아서, 그지?
아빠 없어진 줄 알았지?
로제.
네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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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. 헬로. 음이 유니.
하나, 둘.
아니, 로제가 안 봤어.